이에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와 길르앗 땅에서 나와서 그 회중이 일제히 미스바에서 여호와 앞에 모였으니,
온 백성의 어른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어른들은 하나님 백성의 총회에 섰고 칼을 빼는 보병은 사십만 명이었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니,
레위 사람 곧 죽임을 당한 여인의 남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첩과 더불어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유숙하러 갔더니
기브아 사람들이 나를 치려 일어나서 밤에 내가 묵고 있던 집을 에워싸고 나를 죽이려 하고 내 첩을 욕보여 그를 죽게 한지라.
내가 내 첩의 시체를 거두어 쪼개서 이스라엘 기업의 온 땅에 보냈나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음행과 망령된 일을 행하였기 때문이라.
같이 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방책을 낼지니라 하니라. 아멘. 자신의 첩이 죽임당한 레위인은 온 이스라엘의 분노를 자극하기 위해서 첩의 시체를 열두 조각으로 쪼개어 보냈습니다. 이 레위인의 의도대로 토막난 시체를 본 이스라엘 자손들은 경악을 하면서 사건의 경위를 알기 위해 미스바로 모입니다. 이때 사십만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 자리에 기브아 성읍이 속한 베냐민 지파 사람들은 모이지를 않았습니다. 자기 지파 사람들이 연루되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동참하지 않고 사태의 추이를 그저 살펴보고자 한 겁니다. 이를 보면 지금 베냐민 지파는 진실과 정의보다 혈연을 더 앞세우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지파 사람들이 문제에 연루되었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이 다 모이는 이 총회에 참석을 해서 시시비비를 정당하게 가리고 범죄한 자들을 마땅히 징벌해야 합니다. 하지만 베냐민 지파는 그 일을 회피하고 있는 겁니다. 진실과 정의보다 혈연을 더 앞세우고 있는 그릇된 모습이라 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가 빠지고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들은 시체를 토막내서 보내게 된 이 끔찍한 일이 어떻게 해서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레위인에게 묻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에 보면 레위인의 설명이 나오는데 이 레위인의 설명은 사실에 부합하는 듯 보이지만 온전한 진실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에게 불리한 말은 빠져 있고 또 일부 내용이 과장되어 있습니다. 일단 오 절에 보면 이 레위인은 기브아 사람이 나를 치러 일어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사기 십구 장에 보면 소수의 불량배들이 이 레위인에게 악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레위인은 지금 소수의 불량배가 아닌 기브아 주민 전체가 이 악에 동참 내지 동조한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레위인은 기브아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 하고 첩을 욕보여 죽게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이 기브아 사람들이 레위인을 죽이려 했던 것은 아닙니다. 동성애적인 성폭행을 하고자 했습니다. 다시 말해 음행과 폭력의 죄였지 처음부터 살인죄를 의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레위인은 나를 죽이려고 했다면서 살인죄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첩을 욕보이고 죽인 일에 있어서도 레위인 자신이 첩을 붙잡아서 내어준 일, 그리고 새벽녘에 돌아온 자신의 첩을 전혀 돌아보지 않은 일, 이런 일들은 전혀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의 잘못이나 자기의 실수는 이런 방구 언급하지 않습니다. 첩의 죽음이 전부 다 기브아 사람들의 잘못인 것으로 몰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첩의 시체를 열두 조각으로 쪼개어 각 지파에 보낸 자기의 끔찍한 행동은 기브아 사람들의 죄악상과 범죄를 폭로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구현하기 위해 행한 일인 것처럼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을 자극하고 선동해서 자기의 개인적인 복수를 하기 위해 레위인은 지금 온전한 진실을 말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증언을 다 마친 레위인은 칠 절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가 다 여기 있은즉 너희의 의견과 공책을 낼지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레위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 다 모여 있으니 지금 바로 이 자리에서 대책을 내놓으라고 부추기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즉각적인 심판의 방도를 내놓아라 이렇게 또 몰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레위인은 이스라엘 회중이 좀 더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거나 다른 증인들을 더 불러서 사건의 진상을 좀 더 구체적으로 조사할 그런 여지를 주지 않습니다. 무조건 자기가 한 말을 믿고 자기의 말에 근거해서 바로 움직이라고 몰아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이 레위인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온전한 진실을 전하지 않으면서 온 백성을 급하게 선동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보겠지만 이스라엘은 이 선동에 휘말려서 돌이킬 수 없는 큰 전쟁과 파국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실 그렇게 신실하지도 않은 한 명의 레위인의 세치혀에 휘둘려서 커다란 비극을 민족적으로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모습을 피해야 함을 배우게 됩니다. 첫째는 혈연과 같은 인간관계를 진실과 정의보다 앞세우는 일을 피해야 합니다. 만약 베냐민 지파가 자기 지파 사람들의 잘못에도 불구하고 처음부터 이 이스라엘의 총회에 참석을 했다면, 특히 기브아 성읍 사람들이 이 총회에 동참을 했다면 좀 다른 양상이 펼쳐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처음부터 자기 혈족의 편에만 서려고 마음을 먹고 아예 이런 총회 자리를 거부해버리고 조사 자리를 아예 처음부터 부정해버리니 문제가 더욱 커진 겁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렇습니다. 교회에서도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인간관계를 앞세우면서 특정한 사람 편만 들려고 처음부터 마음을 먹을 때 갈등과 문제가 더욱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인맥을 앞세우는 그런 태도를 버리고 언제나 진실과 정의를 더 앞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문제가 커지지 않고 적절한 차원에서 적절히 해결이 될 겁니다. 둘째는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는 일을 피해야 합니다. 사람은 곧잘 자기에게 유리한 것만 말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레위인처럼 자기의 실수, 자기의 잘못은 전혀 언급하지를 않고 상대방의 잘못이나 실수만 말하거나 또는 상대방의 잘못은 더욱 부풀려서 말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실의 왜곡과 과장에서 불필요한 오해와 갈등이 일어납니다. 문제가 더 커지고 더 소란스러워집니다. 이를 알고 우리는 성도로서 온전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보는 내 나름의 관점이 있고 또 어떤 일에 대한 진실을 백 퍼센트 다 파악하지 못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보고 들은 일, 또 내가 경험한 일에 대해서만큼은 전혀 과장이나 생략 없이 있는 그대로 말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말하지 않고 사실을 의도적으로 왜곡하거나 과장할 때 우리는 분란의 도모자가 될 수가 있고 갈등과 다툼의 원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든 말을 할 때 언제나 있는 그대로 진실을 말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흥분된 감정을 앞세우는 일을 피해야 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토막난 시체로 인해서 극도로 흥분된 상태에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통탄해하는 마음이 아주 큽니다. 감정적으로 격앙되어 있는 그런 상태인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레위인의 선동에 아주 쉽게 휘말려 버렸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끔찍한 일이 벌어졌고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 일어났다 하더라도 차분하게 그 일의 과정을 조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사건의 전모를 충분히 파악해야 한다는 겁니다. 한쪽의 말만 들을 것이 아니라 상대편의 말도 충분히 들어봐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온전한 판단을 내릴 수가 있고 가장 합리적이고 지혜로운 결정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흥분 상태에 빠져버리면 그렇게 하지를 못합니다. 격양된 상태에 있으면 거짓 정보에 휘둘려서 엉뚱한 일을 하게 됩니다. 또 선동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선동을 당해서 집단적으로 그릇 행하게 됩니다. 마녀 사냥식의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언제나 흥분 상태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아주 쉽게 일어납니다. 그러니 우리는 흥분된 마음과 격양된 감정에 휘둘릴 것이 아니라 차분하게 이성적으로 일의 전모를 파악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에도 절대로 쉽게 흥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부정적인 큰 소문을 들었을 때에도 흥분된 감정으로 쉽게 덤벼들지 마십시오. 먼저 자초지종을 잘 살피고자 해야 합니다. 한 사람의 이야기만 들을 것이 아니라 들려오는 소문만 믿을 것이 아니라 다른 쪽 이야기도 들어보고 또 다른 이야기도 들어보고자 해야 합니다. 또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깊이 어떤 일을 알아보고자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교회 안에 있을 수 있는 음흉한 사람들에게 선동을 당하지 않고 불필요한 문제도 일으키지 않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인간관계나 정보다 언제나 진실과 정의를 앞세웁니다. 어떤 사건을 자기 중심적으로 말하지 않고 왜곡시키거나 과장하지 않고 언제나 진실을 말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순간에 흥분된 감정에 휘둘려서 쉽게 선동되지도 않습니다. 이런 성숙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을 때 교회와 사회는 불필요한 갈등과 다툼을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와 우리의 교회를 보면 성숙한 모습이 없을 때가 정말로 많습니다. 교회 안 여러 문제들을 처리하는 모습이나 또 사회의 정치적인 현상들을 보면 인간관계를 앞세울 때가 너무나 많고 자기 진영의 이익만을 앞세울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떤 사건을 전달할 때 왜곡과 과장이 아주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흥분된 감정에 휘둘려서 일의 전모를 충분히 파악하지 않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와 사회에서 수많은 갈등과 분란이 아주 심하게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본문의 내용을 유념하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태도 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언제나 지혜롭게 살아가시고 갈등을 크게 일으키기보다는 오히려 갈등을 봉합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혈연과 같은 인간관계와 정보다 언제나 진실과 정의를 앞세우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는 일을 피하고 언제나 있는 그대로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전하고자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정에 쉽게 휘둘리지 아니하고 흥분된 감정을 앞세우지 않는 성숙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사회에서 이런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서 갈등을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갈등을 봉합하고 화합을 이루어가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 시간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 아뢰게 하시고 걱정, 근심, 염려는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사라져버리고 하늘 평안으로 충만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깊이 있게 만나 교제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